충북 영동군 황간면에 있는 반야교 주차장입니다. 왼쪽이 오늘 산행의 들머리입니다. 오른쪽은 반야사 가는 길이자 오늘 산행의 날머리입니다. 주행봉으로 바로 오르는 지름길이기도 하죠. 오늘 산행은 왼쪽 산림욕장 방향에서 시작합니다. 오늘 산행은 산림욕장 앞을 지나 주행봉에 오른 다음 부들재를 거쳐 백화산 정상인 한성봉에 올랐다가 반야교 주차장으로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반야교에 콜택시 전화번호가 적혀 있군요. 산행을 시작합니다. 주행봉 방향을 따라가면 됩니다. 오늘은 가끔 함께 산행을 하는 60대 남자 2명이 나와 함께 했습니다. 산행거리는 약 10km, 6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주차장에서 주행봉까지는 2.8km. 서울 영등포역에서 아침 6시 48분 열차를 타고 영동역에서 내려 반야교 주차장까지 택시를 이용했습니다. 아침 6시 7분 열차를 타면 조금 더 가까운 황간역에서 내릴 수 있지만 동행자들이 시간을 맞추기 어려워 영동역에서 하차했죠. 가파른 계단을 올라 능선에 도착했습니다. 이정표마다 거리 표시가 조금씩 차이가 있군요. 잠시 편안한 능선길이 이어집니다. 첫 로프 구간을 만났습니다. 백화산이란 이름을 가진 산은 전국에 여러 곳 있죠. 영동과 상주 경계에 있는 백화산은 들머리로 많이 이용하는 반야사의 위치 때문에 영동의 산으로 더 많이 알려졌습니다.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전망대를 지나 본격적인 능선 산행이 시작됩니다. 주행봉까지 420m 남았습니다. 이곳에서부터 백화산의 백미인 칼날 같은 바위 능선이 시작됩니다. 아슬아슬하지만 안전설비가 잘 설치되어 있어 공포심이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주행봉 전후로 이어져 있는 칼바위 능선이 짜릿하면서도 환상적인 경치를 보여주죠.
주행봉 뒤로 백화산 정상인 한성봉이 보입니다. 이정표 뒤로 돌아가 경치를 감상합니다. 주행봉에 가려면 안부로 내려갔다가 올라가야 합니다. 주행봉에 가기 위해 오르내리는 300m 거리가 상당히 까탈스러운 구간이죠. 이곳에서 바라보는 경치가 아주 훌륭합니다. 마치 천상을 걷는 듯한 기분이죠. 이곳만 오르면 주행봉 정상입니다. 해발 874m, 한성봉보다 60여 m 낮습니다. 백화산 정상인 한성봉은 전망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곳에서 경치를 감상하며 충분히 쉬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한성봉에 오르려면 해발 560m까지 내려갔다가 올라가야 하기 때문에 400m 높이의 산 하나를 다시 오르는 것과 같습니다. 주행봉에서 100m 내려오면 출발지인 주차장으로 하산할 수 있죠. 한성봉으로 가기 전 바위산 하나를 넘어야 하는데 만만치 않은 구간이지만 매우 아름답습니다. 이 구간이 조금 아슬아슬한 느낌이 듭니다. 이 구간 때문에 백화산이 전국적으로 유명해졌죠. 방금 주행봉 방향에서 내려온 구간입니다. 한성봉에 가려면 고만고만한 봉우리 서너 개를 지나야 하는데 주행봉을 오르내린 후여서 체력적으로 상당히 부담이 됐죠.
한성봉은 아직도 멉니다. 주행봉에서 한성봉까지 3.3km, 여기서도 주차장으로 하산하는 길이 있습니다. 몇 차례 오르내림이 반복됩니다. 다시 한참을 내려갔다가 올라가야 하죠. 부들재에 도착했습니다. 상주 쪽 모서 방향과 반야사로 가는 길이 만나는 지점입니다. 체력적으로 부담이 되는 산객들은 주로 부들재에서 반야사로 하산하죠. 자, 이 갈림길에서 주의해야 합니다. 왼쪽은 능선길인데 오른쪽에 산악회 리본이 달려있어 오른쪽으로 진행했습니다. 우회해서 올라오면 능선길과 만나죠. 능선으로 넘어오는 길입니다. 그런데 아래쪽으로 많은 리본이 매달려 있죠. 앞으로 가야 할 능선에 커다란 바위가 가로막고 있습니다. 왔던 길로 다시 내려가 우회하기로 합니다. 하지만 우회로도 쉬운 길이 아닙니다. 일단 리본을 따라 이동해봅니다. 나중에는 이런 길로 다시 능선에 올라서야 하는데 정식 우회로가 아니라 약간의 흔적만 남아 있습니다. 능선에 올라섰습니다. 만약 이 영상을 보고 오는 사람이 있다면 우회하지 말고 왼쪽 바위길을 넘어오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이제서야 편말이 나타났는데 우회로 표시가 왜 여기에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한성봉 700m. 최근에 만들어진 듯 데크 계단이 말끔합니다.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되돌아봅니다. 한성봉에 오르는 마지막 구간도 꽤 까다롭습니다. 특히 이 구간을 내려설 때 발 디딜 곳이 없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해발 933m 백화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봉화토라고 표시된 방향이 하산로입니다. 영동군에서 세운 작은 표지석도 있네요.
정상석 뒤로 상주시 방향이 조망됩니다. 이제 하산합니다. 펜션 표시가 가리키는 곳은 상주시 방향인 듯 합니다. 바로 아래 봉화터와 반야사 갈림길에서 반야사 방향으로 갑니다. 하산로 주차장 방향은 처음 출발했던 곳이고 편백숲 표시를 따라가면 반야사 앞입니다. 어느 쪽으로 가든 큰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하산로 방향으로 갑니다. 여기서부터 300여 미터 정도가 몹시 험하고 거칩니다. 그러나 거친 구간만 조심해서 지나면 평범한 구간이 이어지죠. 특히 2km쯤 남겨놓은 지점부터 주차장까지는 정말 아름다운 숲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백화산 둘레길에서 오른쪽으로 가야 반야교 주차장 방향입니다. 이 길을 내려가면 처음 출발했던 주차장이죠. 주행봉으로 바로 올라가는 길이기도 합니다. 반야사 가는 길에 주변을 돌아봅니다. 관음상 앞에서 샘물로 목을 축입니다. 반야사 앞으로 금강 상류 지류 중 하나인 석천이 흐릅니다. 신라시대 때 세웠다는 3층 석탑이 있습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갈 시간입니다.